엘엠.
자, 이게 얼마나 찰까가 문제야.
근데 저거 룬이 너무 좋다.
센트리 몇 거야?
Sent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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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ntry.
아, 잠깐만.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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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잠깐만. 하복 안 보여.
많이 와요, 많이 와.
아이씨. 큰일이다.
죽지 마.
우리 와우.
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이게 맞나? <laughs>
이게 맞나?
와, 나
아,
뭐야, 나 넣었는데?
죽겠는데, 이거?
이게 맞나?
<laughs>
<laughs>
돌돌.
개얼탱이 없네.
아예 한 명 돌릴 거 그랬다.
돌릴 수가 있는 건가?
야, 이거 맞아?
그 말했잖아요.
이거 아닌가?
<laughs> 힘들 거라고.
야, 이거 불꽃놀이네?
<laughs> 앞이 <laughs> 하부 공격으로밖에 안 보여.
어이가 없네.
아, 이게 이런 거구나.
스나
최대한 열심히 일하는데요.
아니, 근데 이게 스나가 쏘고 자시고 그게 문제가 아니라, 아니, 너무 많은 것도 문제가 아니라 스나가 쏠 그 텀이 안 나요.
너무 많아.
얻어
감,
네.
터지다 보니까.
감당이 안 되지, 그러니까.
저 물량 감당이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럼
지금 안 지켜요.
이제 엘엠님 쪽으로 가나?
오면 제가 돌리면 되니까.
글로 가는 것 같은데 뭔가.
왜 내 쪽 젠이지?
아, 내 쪽 온다.
어, 사다리 쪽으로 와요.
뭔가?
여기 문 뚫어요. 퐁당.
나한테 오긴 오는구나.
네.
나 무서워요.
근데 이 정도 쓰레빠는 나에게 적수가 되지 않는다고. 너희들이 백날 천날 나를 때려도 이길 수 없단다.
앞에 한 마리.
왜냐고? 나는 이원익스를 망치로 막았던 사람이니까.
<laughs>
사전은 잡았고.
터미널은 끝.
오케이, 갑시다.
이제 내 시간인가?
앞에도 있어요. 무시.
센트리 걷어주세요.
가시죠. 어디 가요?
익스문이 어딨지?
여기 있어요.
한번 맞고 엽시다.
너무 많아요 지금.
네, 그러니까요. 맞고 열어야 돼요. 아야.
난 총 쏠래.
뚫라 매직 까뚫라.
공짜예요.
비비디 바비디부.
문 열어요.
옆시당.
마더 조심해요.
정면에 한 마리.
시펌 챙긴 거 있구나. 오케이.
없어요.
있어. 시펌 하나 있어.
시폰문 못 봤어요 지금까지.
저 식품 들고 있어요.
들고 있어.
저도.
확인.
정면이 마더는 아니겠지.
여기 시펌, 여기 시펌, 여기 시펌, 여기 시펌.
아마 하나 넣어주세요.
와서 하나 들고 가요. 와서.
형님 하나 넣었어요.
여기 젠이거든요. 어차피.
아까 섀도우였지?
음식. 후자 그쪽 가면 한 마리 있어요.
여러분 여기 10홈
네, 10분 저 있어요. 마더 발견하면 콜해줘요. 저 들어가게.
에이씨, 안 밀쳐지냐.
술이네. 술 그냥 채워요. 더 없죠?
아, 안 보여요. 어차피 울었는데도 저거밖에 안 온 거라.
안쪽 여기 방 젠 같은데 여기 방?
오케이, 일단 왼쪽 먼저 찾아보러 가는 중.
왼쪽 방이지.
오케이.
아니네. 내 쪽 젠이잖아. 일로와.
술 하나 더 있네요. 더 이상 채울 게 없어요.
마더 여기 있어요.
오케이, 갑니다.
터미널이 여기 있나, 혹시?
안쪽으로 쭉 들어가면 있어요. 거기서 안쪽으로, 거기서 말고 그쪽으로 말고 직진으로 쭉 가야 돼요.
마더 지나가야 되는구나.
마더 쪽으로, 예, 마더 지나가야 돼요.
마더 딜할 준비하세요. 오셔서.
네.
준비 완료.
던집니다.
네.
아직 한 마리도 안 셌죠?
떠요. 컷.
나이스. 아직 한 마리도 안 셌죠?
네.
네, 안 샀어요.
여기 있나요?
어, 없어요.
아 이거 괜찮네. 이 방법 좋다. 다 젠이 여기서만 되는데?
폼 하나 더 있네.
그러게요.
터미널 여기 위에 있을 거예요. 2층에.
네, 메디팩 4개.
이거일 거예요.
오케이, 나이스.
이거네.
위면 편하지.
작업해주세요.
야 이거 괜찮다. 여러분 젠이 다 내 쪽에서만 된다. 너무 편하지 않나?
센트리 그냥 깔아버리고.
지금 하는데?
꿀이다, 꿀.
이거 네.
제가 칠게요, 이거. 섀도우니까 남쿵님이 바이오스.
보다 중간에 아무 없으면 얘기해요. 제가 넣어줄게요.
네.
아, 이거 저방에 매주 5개 남겨놓은 거 되게 먹고 싶네.
<laughs>
시작합니다.
고!
네.
네. 둘이서 막을 수 있을까요, 근데?
왜 둘이서 막아?
아, 오빠 들어오는 거야?
아니야.
아니요.
아, 둘이서.
여기 들어오는 거 둘이서.
어, 한 명 터미널 쳐야 되잖아.
예.
X07,
네.
그냥 길바닥에 시폰 뿌려놓을까?
위험하면 뿌려 놓는 게 좋을 듯?
아, 일단 뿌려놓죠. 그냥.
근데 섀도우가 내 쪽으로 젠되면 좀 웃음벨이긴 하겠다.
오케이.
09, 툴.
그건 좀 웃음벨인데 확실히.
앞에 와요.
어 나한테 오는데?
어, 우리 쪽도 오는데? <laughs>
나한테도 오는데?
웃음벨인데?
아, 대신 여기 좀 더러운 것 같기도 하고.
네.
와야 한 마리 앞에.
나한테 많이 온다. 나한테 많이 온다.
버틸 수 있어?
에이, 섀도우인데.
아이 뭐 누워도 거기서 누우면 돼요.
와.
앞에 한 마리.
버틸만 한가요?
방전.
어, 우리는 할만함.
네.
아, 그래요? 알겠어요.
다섯 번째 끝. 반
오케이.
성장은 암호 웬만하면 아껴요. 그냥 마지막에 암호 부족하면 그때 넣죠.
예.
와, 덱 많아, 덱 많아. 내 쪽에 덱 많아. 내 쪽에 덱 많아.
근데 어차피 이거 우리 다시 돌아가기 전에 그거 다 정리해야 되지 않나?
안 해도 되지 않나?
아니, 정리는 다 하고 있지.
그냥 나만, 내 거 내가 먹어야겠다.
여덟 번째 끝.
오케이.
여기 남았.
좀 막을만 하지 않아요?
네, 막을만해요.
네.
센트리 일하기 미리미리 찍어놔요. 앞에 두 마리. 오케이. 오. 방금 스나 한 발에 두 마리 죽은 것 같은데.
암호가 바닥났다.
어, 제가 넣어줄게요, 그냥.
갑시다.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그냥 오면 돼.
응.
앞에 한번 뚫고 가요.
아니, 그냥 뚫을 필요도 그냥 뛰어오면 돼요.
아, 이거 얘 앞에 세져 오는 것만 잡고.
지나갑니다.
톰황차. 앞에 한 마리 더 할,
도망차
황차.
톰황차. 집으로 도망차.
집 가자. 집에 가자.
집집, 집집.
집, 집,
찝찝. <laughs>
집, 집,
<laughs>
어.
봐봐요. 아무도 스폰 안 됐지. 그냥 가면 돼. 오!
앞에 큰 놈 와요. 그러니까 난 밑으로 가야지.
집, 집.
여기도 스폰 안 됐나?
안 됐어요.
당연히 안 됐죠.
개꿀.
진짜 개편하다.
와, 집에 가자!
퇴근.
가자.
이것이 C1이지!
C1 개쉽네.
C1 개쉽네.
개쉽네. 레알 크크.
리얼 키키.
예. 이
레알 크크.
리얼 키키.
그러니깐요.
아, 맞다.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해킹 툴.
터질 일은 딱히 없을 것 안에서 웬만해서 터질 일이 없을 것 같은데요.
예, 맞아요. 진짜 이거는 돌리는 사람이 생존율만 좋으면 이거는 모두가 편할 수 있는 방법이라.
아, 솔직히 돌린 사람이 누워도 3 명이서 어느 정도 커버 가능하잖아요.
어, 맞아.
네.
예, 맞아, 맞아. 커버가 되지. 그래서 C1을 쉽게 하는 방법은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탄도 많고.
아무것도 안 와.
예.
예.
개꿀.
어.
댕꼴.
어.
우왕, 드디어 올클이다.
쉬워진 C1.
와.
우왕.
쉬워, 너무 쉬워.